안녕하세요. 멤프로 김영원 이사입니다. 저희 멤프로는 중국 윈센의 한국 정식 에이전트를 맡고 있으며 윈센의 경쟁력 있는 미세먼지 센서 및 유해가스를 한국 고객사에게 프로모션하고 비즈니스를 만들어가는 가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윈센은 중국 한웨이 그룹의 센서 자회사로 이천삼 년도에 설립되어 연 삼천만 개 이상의 센서를 제조할 수 있는 capa를 보유하고 있으며, 특히 가연성 가스 센서 분야에서는 중국 시장의 칠십 퍼센트 이상의 마켓 쉐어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중국 이외에 아시아, 미주, 유럽 등 전 세계에 사만 이천여 개의 고객을 보유하고 있는 시장에서 인정받고 있는 센서 전문 기업입니다. 우선 윈센은 한국의 고객사에도 이미 많이 알려져 있는 업체입니다. 그동안 윈센 본사와 한국 유통업체를 통해서 한국 시장에 많이 판매가 되었는데, 이번에 멤프로와 정식 에이전트를 계약하게 되었고 AIR FAIR 이공이공을 통해서 고객사와 직접적으로 인사를 드리려고 하였는데, 어, 코로나로 인해 이렇게 온라인으로 개최되어 매우 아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신 이렇게 anti air pollution 업체로 선정이 되어 신문상이라도 소개될 수 있어 다행이라 생각하고 선정을 해주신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올해 저희 멤프로는 중국 윈센사와 피엠 이 점 오 미세먼지 센서와 씨오투, 포름알데히드, 오쓰리, 일산화탄소, 브이오씨 등 아홉 가지 센서가 들어가 있는 통합 모듈을 출시하였으며, 케이티알 한국화학융합시험연구소에서 진행한 미세먼지 간이 측정기 성능에도 일 등급을 취득하게 되었습니다. 해당 모듈은 하나의 보드에 아홉 가지 센서를 장착하여 완제품 제조사의 조립성 및 제조 시간을 단축하고, 각 센서는 탈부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홉 종 중에 필요한 센서만을 선택하여 사용도 가능한 미세먼지 측정기 이외에 ventilation에도 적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또한 국내 기상 서비스 업체에도 실외 대기질을 측정할 수 있는 아웃도어 센서를 공급하여 문제없이 인증까지 진행하였습니다. 윈센의 제품은 실내 사용 센서뿐 아니라 실외, 자동차, 산업 현장에서도 사용이 가능한 라인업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봄에는 황사, 겨울에는 미세먼지와 같이 계절에 따라서 대기질의 변동이 있었다면, 최근에는 계절에 상관없이 사계절 모두 대기질이 좋지 않을 때가 많아졌습니다. 소비자들 또한 공기질에 대해서 예전보다 관심이 많아지고 있고, 공기질 관련 산업은 공기청정기 이외에 다른 산업으로 확대되어 시장은 더욱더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공기질 관련 산업이 커짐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센서의 적용 분야도 늘어날 뿐 아니라 좀 더 정확하고 신뢰성 있는 센서의 니즈가 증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저희 멤프로는 본사와 협업을 통해서 기존 센서보다 정확도가 높고 경쟁력 있는 단가의 센서를 개발, 공급할 계획입니다.